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또 경배하며 또 찬양합니다. 이 찬양을 하나님 받아 주옵소서.
아멘.
찬양하는 시간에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찬양하는 시간에 우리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찬양하는 시간에 우리 연약한 부분들이 치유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경배하며 또 말씀도 듣습니다. 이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우리 권사님과 가정 가문의 현장에 그대로 성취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예전에도 한번 불렀던 찬양입니다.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태산을 넘어 헝걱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어, 태산을 넘어 헝곡에 가도, 그렇죠? 어떠한 곳을 갈지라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그 여기서 말하는 빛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죠.
아멘.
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하신 그 말씀 어, 변치 않네. 그렇죠? 우리는 어느 곳에 가도 그렇죠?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이 되신대요. 그렇죠?
아멘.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그렇죠? 광명한 그 빛 따라가다 보니까 그 찬란한 천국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는 그 빛을 보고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이 절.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일 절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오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을 가지고 오늘 중요한 말씀, 또 오늘 본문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이 절, 쉽게 말하면 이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를 완전 보호하시고 그 다음에 무한 책임지신다. 어, 무한대로 책임지신다. 어, 오늘 그런 어, 메시지입니다. 오늘 제목은 저와 여러분은 오늘 너는 내 것이다 그랬죠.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어, 우리의 소유는, 그죠? 하나님이 주인이시죠. 저는 이 확신합니다. 어, 그래서 내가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철저하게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특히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보고 또 기도해보고 하나님께 여쭤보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는 대로 따라가고 어, 그렇게 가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너무나 중요한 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어, 제목 가지고 오늘 말씀을 좀 전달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도 딱 저 올라오면서 아파트에 이렇게 올라오면서 어, 밑에서 이제 청소하시는 분이 계세요. 청소하시는 이제 아주머니가 계시는데, 저는 그런 분들 딱 보면 저는 그냥 딱 지나치질 못해요. 왜 그러냐면 저희 어머니가 예전에 아파트 청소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더 마음이 더 가요. 이렇게. 그래서 참 내 마음속에서도 이렇게 아, 참 이렇게 인사라도 한번 하고 싶고 인사도 하고 싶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참 그런 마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그냥 뭐 청소하는 아줌마 하겠지만 어, 저는 옛날 우리 어머니가 생각나기도 하고, 또 우리 길에서 이렇게 공공근로 하시는 분 있잖아요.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이, 저희 아버지가 옛날에 그걸 하셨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일하고 계시는 분을 보면 그냥 저는 그냥 못 지나쳐요. 이렇게 해요. 인사라도 한번 하고 싶고 그냥 이렇게 수고하신다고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싶죠. 이렇게. 어, 뭐냐, 저와 관련돼 있는 어찌 보면 어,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못 지나가는 거죠. 이것처럼 우리가 불신자를 볼 때에 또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을 볼 때에 굉장히 마음이 아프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도 그렇게 살아봤기 때문에 우리랑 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은 세상이 좋고 돈을 버는 게 그렇게 더 좋아서 어느 때는 예배를 놓치고 어느 때는 많은 걸 놓쳐버릴 사람도 있잖아요. 우리 그렇게 해봤기 때문에 더 마음이 이제 가는 거죠. 더 신경이 쓰이는 거죠, 이렇게요. 특히 불신자들, 우리 예전에 많이 섬겨봤잖아요. 많이 빌어봤잖아요. 그렇게 해서 참된 행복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렇게 하면 좋은데 그게 아닌데. 그래서 진짜 그런 안타까운 그런 마음을 가지고 더 신경이 가는 거죠. 왜냐? 제가 우리 그 청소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볼 때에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더 마음이 쓰이고 하는 것처럼 저 불신자들을 볼 때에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교회를 다니다가 지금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을 볼 때에 마음이 좀 짠하고 그런 게 있잖아요. 뭔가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도 전하는 것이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그 우리가 그런 마음, 우리도 예전에 정말 그랬는데 저 영혼도 참 구원받으면 귀하게 쓰임받을 것 같은데 늘 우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대상자를 마음에 담고 늘 기도를 해야 되겠죠.
아멘.
우리 길거리를 다니다가도요, 어떤 대상자가 보이면 기도해 주는 겁니다. 나 그 사람 이름도 몰라요. 어디 사는지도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 저 영혼도 진짜 불신자라고 한다면 정말 하나님 만나서 진짜 구원받게 해달라고. 오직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걸 알고 구원받게 해달라고. 어느 때는 제가 지나가다가도 그런 사람이 보이면 기도가 되어져요. 어제는 이제 제가 밤에 식당에 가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 아줌마들끼리 이렇게 뭘 식사를 하셔요. 근데 한 분이 뒤늦게 오셨는데 쉽게 말하면 그거죠. 승복. 절간에서 입는 바지 있잖아요. 그 바지를 딱 입고 딱 오신 거예요. 순간적으로 내 마음에 다 보이더라고요. 참 안타깝잖아요. 저 영혼에게 복음 안 전하면 결국에는 저 승복 입고 지옥 갈 건데, 절간 옷 입고 지옥 갈 건데, 그런 마음이 딱 드는 거죠. 이제는 사람들을 볼 때 그냥 보이는 게 아니라 또 어느 때는 저는 어제 또 그것도 봤어요. 골목에서 학생들이 둘이서 담배를 피고 있는 거예요. 그냥 저도 그냥 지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조카들 나이니까. 마음이 쓰이는 거 있죠, 더 이렇게. 그런 거 아니면 저 그냥 확 지나가면 됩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우리 현장에 있는 저 불신자들, 또 우리 진짜 믿지 않고 있는 우리 가족들, 신앙생활 하다가 지금 멈춰있는 그냥 가족들을 생각할 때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 오늘 떨어지는 귀한 말씀을 좀 기억을 하면서 어, 다시 한번 우리가 진짜 우리 속에 그런 어, 불신자를 향한, 대상자를 향한 그런 가슴들이 회복되어지고, 일단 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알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그 영혼을 또 진짜 마음을 담고 기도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오늘은 첫 번째 일 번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소유죠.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내 거야, 너는. 너는 내 거기 때문에 누구도 손 못 대. 이게 바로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입니다. 우리는 내가 내 인생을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님 알기 전에는 내가 내 인생 살았어요. 내가 주인이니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의 참 주인은, 우리 인생의 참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 주는 내 주인은 그리스도시요, 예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그렇죠? 세상에 고린도전서 팔 장 오 절 육 절에 세상에 그런 많은 신이 있고 많은 주인이 있대요. 사람들은 그 신, 그 우상 앞에 주인이라고 막 섬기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한 아버지, 한 주인 예수 그리스도.
아멘.
우리의 주인은 이제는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죠.
아멘.
그래서 내가 내 몸을 갖고 있다고 해서 내 몸을 함부로 막 사용하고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께 내 몸을 이거 맡기신 거예요. 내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소유란 말이에요. 어, 내 삶이니까 내 마음대로 산다? 아니에요. 특히 우리 젊은 청년들 함부로 자기 인생 살면 안 돼요. 왜냐? 내 몸이 내 거 아니니까. 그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청지기 돼요. 그것도 선한 청지기, 착한 청지기 돼요. 어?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이죠. 우리는 내가 내 인생 주인 아니에요. 우리 자녀, 우리 자녀도 내가 주인 아니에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청지기는 뭐냐? 관리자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 자녀를 관리자로 맡기신 거예요. 잘 관리하라고, 길러내라고. 청지기라고 하는 것은 관리자입니다. 관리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다른 게 아니에요. 내 인생의 참된 주인, 이거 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는 청지기인데 우리는 관리자입니다. 관리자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주인 마음대로 해야 되지 관리자 마음대로 하면 안 돼요. 단 맡겨진 거, 만약에 자녀를 우리에게 맡겨졌다 그러면 우리가 자녀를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영적으로 잘 이끌고 때는 훈육도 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관리자니까. 그의 주인은 아닙니다.
아멘.
자녀의 주인은 아니에요, 우리가요. 하지만 관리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렘넌트로, 하나님이 원하는 자로 길러내는 거죠.
아멘.
우리 수연이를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고 그 예쁜 렘넌트로, 그렇죠? 우리 길러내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우리는 관리자입니다.
아멘.
관리자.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이 말씀을 딱 볼 때에 저도 순간순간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노릇하고 주인 행세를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염려를 다 하고 내가 걱정을 다 하고 어느 때는 내가 눈물 흘리고 내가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왜냐, 내가 주인이니까. 이제는 완전히 내 주인 되시는 예수님한테 맡겨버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정말 편합니다. 우리나라 사람에게만 있는 게 있어요. 화병. 다른 나라에서는 뭐 스트레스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나라는 화병. 내가 짊어지려고 그래요. 내가 짊어지려고 그래. 내가 주인 노릇하고 그러면 너무 힘든 거예요. 오늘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지었다. 내가 너를 창조했다. 너는 내 것이다.
아멘.
어? 나의 소유물이야. 어? 네가 네 인생의 주인 아니야. 내가 너의 주인이야.
아멘.
어? 너는 뭐냐? 청지기야. 너에게 맡긴 거야. 너에게 맡겨가지고 잘 관리하라고 맡긴 거야. 어? 이거거든, 그렇죠? 교회도 목사가 주인 아니에요. 목사는 주인 아닙니다. 잘 관리하라고 관리자로 하나님께서 청지기로 보내신 거예요. 우리는 착한 청지기, 선한 청지기가 딱 돼야 됩니다.
아멘.
청지기. 우리는 늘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섬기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잖아요. 어떤 교회 목사는 자기가 교주처럼. 그게 무슨 말입니까? 교주라는 말은 자기가 주인이라는 거죠. 자기가 주인이래. 분명히 문제 옵니다. 우리 목회자나 중직자나 우리 성도님들은 교회 안에서 청지기예요. 관리자입니다. 관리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세워주신 그 교회를 잘 관리하라고. 우리는 관리자지 내가 주인이다.
왜 우리가 교회 가서 막 쓸고 닦고 왜 그렇게 관리를 하고 왜 그렇게 합니까? 그냥 놔둬버리면요, 교회가 엉망입니다. 저는 다른 교회 가면 느끼는 게 많아요. 하, 정리가 안 돼 있다. 교회가 지저분하다. 교회가 뭔가가 이렇게 좀 어선하다. 많이 느껴요. 나는 진짜 그런 꼴 못 보거든요. 제가 지난 주간에요, 화딱지가 확 나는 거예요. 그 신디 치는데 그 의자, 그 뒤에 보세요, 의자. 밑에 가요, 볼펜을 갖고요, 그것도 이렇게 낙서한 게 아니라 이렇게 낙서를 해놨어요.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해요. 거기, 거기 딱 앉는 애들 있거든요. 내가 잡, 잡아다가 그냥 뭐라 하려다가, 어, 진짜 하나님의 성물. 우리는 관리자예요. 진짜 그렇게 아이들이 그걸 귀하게 볼 수 있도록, 그걸 귀하게 볼 수 있도록 우리 가르쳐야 되거든요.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 곳이고. 그 우리가, 우리는 청지기라는 하는 부분, 오늘 메시지 키가 이겁니다. 청지기. 우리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두 번째 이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무한 책임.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시는데 그냥 책임지는 게 아니에요. 무한 책임입니다.
아멘.
하나님 끝까지 책임지셔요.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이죠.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강을 건널 때에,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보세요. 물, 물 가운데로 지나고 강을 건너고 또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그 강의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불꽃이 하나라도 네 머리카락 하나 태우, 태우지 못한다.
아멘.
이 말은 주님께서 우리 주인 되신 그분이 완전 우리를 완전 보호하시겠다는 거죠.
아멘.
완전 보호. 하나님께 완벽하게 우리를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시겠다고 하는 그런 너무나 중요한 약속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는 조금도 진짜 걱정할 크게 없습니다. 지금 뭐가 안 된다고 해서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어제 밤에 한 렘넌트하고 카톡을 이렇게 하면서 제가 이번에 만났던 수원 삼성의 축구선수하고 어제 밤에 이제 카톡을 나누었어요. 그 제가 이렇게 보냈죠. 욥기서 이십삼 장 팔 절 구 절. 우리가 문제만 생기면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에도 안 계시고 저기에도 안 계시고 뒤에도 안 계시고 앞에도 안 계시고 하나님이 없어. 꼭 내가 문제만 생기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십 절부터 십사 절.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가는 길을 알고 계셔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알고 계셔요. 하나님께 나를 멋지게 만들어가지고 순금처럼 만드시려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한번 작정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한번 나는 할 거야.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는 것은 반드시 하신대요. 우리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아닙니다. 제가 오늘 진해 지교회 가서도 이 얘기를 좀 할 건데요. 그래서 한번 이 말씀 한번 찾아보세요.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입니다. 시편 사십팔 편입니다. 네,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우리 하나님이세요. 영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죽을 때까지 우리 인도하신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는 그 순간도 겁먹을 거 없어요. 임종 그 직전까지 우리는 걱정할 거 없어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 가질 거 없어요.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뭐 하, 앞으로 나 뭐 먹고 살지? 나는 하, 내 노년에 이제 어떻게 하지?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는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아멘.
죽을 때까지 인도하신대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중요한 말씀들을 어, 우리는 딱 기억을 하면서 어, 딱 오늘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야 되겠죠. 이런 내용을 가지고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그죠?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오늘 우리가 어떤 곳을 갈지라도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괜찮아요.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물 가운데 갈지라도 강을 건널지라도 불꽃 가운데로 막 들어갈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완벽하게 보호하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권사님이 기도할 때 이런 중요한 언약을 가지고요, 우리 공병렬, 또 공현정, 우리 자녀를 두고 언약을 잡고 딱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 가는 곳마다 어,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정말 책임져 주시옵시고, 이 아이들이 물 가운데를 갈지라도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시고, 어, 강을 건널지라도, 그렇죠? 침몰하지 못하며 그 물이 침몰하지 못하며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그 불꽃이 사라지지 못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보호하여 주옵소서.
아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영원히 지켜주세요. 죽을 때까지는 정말 지켜주세요.
아멘.
내가 내 자녀를 끝까지 책임 못 집니다. 왜냐, 내가 먼저 천국 갈 수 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보세요. 오늘 죽을 때까지 우리 인도하겠다고 약속했잖아요.
아멘.
어떤 부모들은 걱정을 하더라고요. 장애를 가진 자녀를 놔두고 부모가 먼저 참 죽는다는 게 그런가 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책임지시거든요.
아멘.
그렇죠?
아멘.
영원토록 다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실을 알고 또 언약 잡고 또 승리하는 우리 권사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너무 중요한 말씀이 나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우리는 중요한 걸 맡은 청직입니다. 관리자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우리가 맡겨진 그 일에 관리를 잘 해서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말씀, 우리가 물 가운데로 갈지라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강을 건널지라도 그 강물이 우리를 침몰하지 못하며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불꽃이 사르지 못한다라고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하나님의 무한 책임, 하나님의 정말 영원하신 인도, 하나님의 완전 보호의 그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권사님과 우리 수연이, 또 귀한 우리 자녀들 하나님 기억해 주시사 아버지 모든 가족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그대로 보호하시고 책임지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받을 우리 권사님과 우리 모든 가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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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